그래도 새해 첫 주행인데 전반적으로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25년도 새해가 밝았고요. 저는 1월 2일 목요일에 고작 이틀 쉬었는데 아주 오랜만에 나온 것 같네요. 12월이 끝났기 때문에 콜 상황이 많이 뒤바뀌지 않았을까 싶기는 해서 좀 걱정도 되고, 24년 끝 콜은 맞춤 콜로 하남을 복귀해갖고 들어왔는데 25년도 첫 콜은 과연 카오가 뭘 물어다 줄지. 그럼 25년도 함께 가보시죠. 하하하. 오늘은 미사역으로 한번 와봤는데 여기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짤치기 두 개 들어온 거를 날렸는데 원래 여기 오면은 양평이나 남양주, 뭐 광주 이런 게 한두 개씩은 떠 있어야 되는데 아예 없네요. 아무것도. 분위기 엄청 안 좋습니다. 스타트 분위기가 엄청 안 좋은데. 네, 안녕하세요. 저 송파구 거여동 가는 기사입니다. 와, 지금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화장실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진짜 귀신처럼 화장실에서 인천 미추홀구가 떴어요. 근데 금액은 쌌는데 어쨌든 그거 못 눌렀고요. <laughs> 화장실 가니까 바로 하나 뜨죠. 나오면서 지금 거여동 하나 잡았네요. 17,600원이고 100점 먹었습니다. 지금 여기 콜 없어요. 큰일 났습니다. 아주. 거여면은 그 5호선 저기 오른쪽인 건 알고 있는데 거기서 한번 잘 또 기어 나와 봐야죠. 첫 콜이 송파네요. 새해 첫 콜. 네, 사장님, 저 지금 지하 1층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새해 첫 콜로 송파구 거여동에 감일동하고 한 끗 차이예요. 큰일 날 뻔했어요. 송파니까 최종 목적지는 방이지만 뭐가 번쩍 하고 뜨면 바로 새해 첫 스테이션은 이치 거여 스테이션. 하남은 지금 월요일 같은 분위기였거든요. 여기도 송파긴 한데 여기도 그렇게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뭐 봐도 뭐 없을 것 같아가지고 분위기가 영 저기 합니다. 잘 방이 쪽으로 갈까 하다가 그냥 제가 지금 이틀 쉬고 오랜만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설설 바람 맞으면서 일단 문정역 방향으로, 어차피 지금 10시 10분이 넘었으니까 빨리 가면은 10시 반, 10시 40분 이때면은 문정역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 문정역에 도착했을 때 11시가 안 되니까 거기서 조금 약간 멀리 가는 걸 좀 잡을 수 있다면은 문정역을 향해. 불안불안하네요. 목요일인데 약간 월요일 같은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네. 1월인가? 12월 <laughs> 이거 단맛 다 빠졌나요 이거? 10시 반이고요. 제가 지금 문정역 코앞에 도착했거든요. 바로 문정역 이제 번쩍이들이 보일 텐데 <laughs> 코앞인데 지금 거의 다 당도했는데 뭐 콜이 들어오는 게 하나가 없네요. 그 리스트에 깔려있는 게 하나도 없네요. 일단 뭐 선호 도착지는 아직 뭐 인천, 화성 이런 데 다 뭐 걸어놨고. 어우, 초록불.
자. 와, 지금 금천구 시흥동이랑 군포시 산본동이 떴는데 제가 여기 두 군데 다 가본 데죠? 25,000원에 두 개 다 없어졌습니다. 금액을 고르고 콜 고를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콜이 그거 두 개 이후로는 또 아무것도 안 들어오네. 아직 뭐 10시 35분이니까 콜 리스트가 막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험난한 길이 예상되네요. 아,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일단 바람이 불어갖고 춥고요. 지금 하남시 콜 두 개 22,000원, 23,000원 떴는데 제가 누를 수 있었지만 지금 하남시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넘겼고, 암사동이 16,800원짜리가 바로 없어졌어요. 뭐 이래. <laughs> 강동하고 하남콜이 필요할 땐 안 나오고 <laughs> 지금 들어가면은 거기서 아마 다시는 못 나올 것 같아가지고. 왜 이렇게 없지 콜이? 10시에서 11시 사이면 피크 시간 아닙니까? 여기 술집들이 불을 다 켜놓은 건 아니긴 한데 손님들이 없진 않거든요. 뭐 조금 더 대기해봐야. 오죽 없네요 아직은. 네, 안녕하세요. 저 분당구 분당동 가는 기사입니다. 무슨 강동 상일동이랑 막 하남콜만 지금 한 4개 5개 뜨고 앉았고, 용인 수지 죽전동을 하나 놓쳤거든요. 28,000원이었는데 근데 그거 하나 놓치고서 한숨 잠깐 지으려고 했는데 22,400원 배정받고 분당동으로 가겠습니다. 분당동 고고. 네, 저는 분당구 분당동의 심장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거 율동공원 있는 쪽이네요. 초록불. <laughs> 서현, 수내, 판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 11시 20분에 도착했거든요. 아, 임해 방향이 지하철이 10분 뒤에 끊기네요. 지하철 타고 야탑 가는 거는 못할 것 같고 아마 버스가 있는지를 보던지 일단은 서현 스테이션으로. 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에 뭐가 먼저? 용인 기흥구 마북동이라 그러는데 칼빈대 옆에 아파트인데 21,600원이거든요. 24,800원으로 업단됐네요. 갈까? 골프장하고, 아, 뭐야, 용인 경찰 체력단련장. <laughs> 저번에 제가 내렸던 착지네요. 여기 체력 단련 시원하게 했죠. 지금은 거기 가면 버스도 없을 것 같고, 아, 이거 아쉽지만 패스해야겠네요. 새해 첫 주행부터 체력 단련장 갈 수 없죠. <laughs> 이미 체력 단련하고 있은 게 잘. 지금 여기 아파트 콜이 용인 기흥구 보라동. 보라동? 이름은 예쁘네. 아유, 안 돼요, 안 돼요. 아, 2만원? 30분 주행인데 게다가 2만원인데다가 보라동 아래쪽이네요. 한국민속촌? <laughs> 어이, 카오야, 임마 자꾸 이상한 데로 보내려 그러냐. 아, 오늘 새해 첫 주행인데, 만약에 제가 지금 시간이 11시 40분이거든요. 근데 10시 40분이었으면 전 잡았겠죠. 뭐 가릴 그런 게 아니니까. 어느덧 서현역에 좀 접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수내역이랑 정자역 쪽은 많이 가봤으니까 여기 서현역 주변에도 한번 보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아파트 콜들이 좀 나오네요.
오늘만 그런 건지 몰라도. 지금 11시 50분이고요. 저는 지금 서현역에 접근하고 있는데 버스를 보던지 아니면 수내역까지 다시 내려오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서현역 좀 생소한데 여기는 뭐 동네가 크니까 버스는 아마 다닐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서현역 가보도록. AK플라자 뒤에입니다. 광주랑 용인콜들이 한두 개씩 올라오고 있는데 많지는 않고요. 여기가 서현 스테이션이 크게 돼 있네요. 그럼 뭐 이쪽으로, 오, 뭐야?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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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이네요. 사람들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번쩍 한번 지켜보죠. 뭔가 씩씩한 분위기는 아닙니다. 사람들이 많지는 않네요. 이쪽에 한번 가볼까? 와, 하남 풍산동 29,800원짜리 하나 놓쳤네요. 빨리 눌렀는데 아깝다. 오, 안양 동안구 20,000원짜리. 왜 이렇게 놓쳐 자꾸? 기사님들도 몇 분 안 계시는데? 두 개 연속 놓쳤네요. 풍산동하고 안양하고. 이거 새해 첫 주행부터 째려보게 만드시네. <laughs> 이렇게 빨리 누르셔. 둘 중에 하나는 줬어야지. 기사님들이 몇 분 안 계시는데. <laughs> 이게 제가 이틀 연속 빠졌더니 점수가 안 되나 봐요. 지금 제가 710점인데 훨씬 점수 높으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지도가 반쯤 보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누를 수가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자, 예, 안녕하세요. 저 중랑구 면목동 가는 기사입니다. 지금 막 바람이 불고 있어가지고 살짝 추웠는데 아까 하남콜 놓친 게 좀 아쉽긴 한데 거기 하남을 29,000 얼마였는데 그거 잡고 들어갔으면은 애매한 시간과 애매한 매출로 끝났을 것 같아요. 한두 개를 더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 일단 28,800원 받고, 여기 어디야? 정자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콜이 조금 있었어요. 제가 두 개나 놓쳤잖아요. 안양 놓치고 하남 놓치고. 어쨌든 서현역도 괜찮네요, 나름. 기사님들이 좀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 반 돼가니까 좀 빠지시긴 했는데 바람이 좀 차네요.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중랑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죠, 사장님? 네네. 네, 저는 중랑구 면목동에 조금 아쉽게도 1시가 약간 넘었네요. 서일대학교 앞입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차요. 버스를 하나 집어 타가지고 군자나 건대입구 쪽까지는 최소 가야 될 것 같아요. M버스. 들어가세요. 네.
하차
네, 저는 버스 타는 것도 힘들어하는 놈이 거기다가 N버스를 집어 타겠다고 기다렸는데 지금 2시가 넘었습니다. <laughs> 아까 제가 1시 좀 약간 넘어서 내렸던 것 같은데 무슨 버스 회차 지점이었는데 앞에서 버스가 한참을 대기하시다가 오셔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그래도 대리기사님 한 분 만나가지고 군자에서 이제 복귀하신다고 그래서 먼저 내리셨네요. 아까 하차를 먼저 하셔가지고. 근데 그분 때문에 심심하진 않아서 얘기를 엄청 많이 했는데 그분도 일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셔가지고 기사님하고 얘기하다가 시간 간 줄 모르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내리니까 2시 10분인데 <laughs> 지금 아하, 이거 버스를 집어타고 청담으로 가야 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왜냐면 콜이 내렸는데 하나도 없네요. 하나도. N61번 타면 되는데 아직 N61이 아직 안 와가지고 살짝만 대기해보다가 2시가 넘어버리네 이거. 네, 안녕하세요. 강동구 상일동 가는 기사입니다. 강동구 상일동이네요. 청담 가는 버스가 8분 남아있어서 그냥 상일동 들어와서 그냥 눌렀는데 금액이 16,000원이네요. 고덕로? 고덕로면은 고덕동이면 더 가까워질 것 같은데, 오늘뿐만이 아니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새해 첫 주행인데 전반적으로 단가가 좀 쌉니다. 이 정도면은 선방한 것 같아요. 그래도 복귀에 성공을 합니다. 복귀콜 잡고 상일동으로 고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차 나오는 중이군요.
아, 네.
네. 네, 저는 강동구 상일동에 고객님하고 거의 만나기 직전에 제가 티맵에서 <laughs> 망월동 가는 콜을 봤어요. 28,000원짜리 콜이었으니까 대략 수수료 떼면은 한 2만원 초반대겠죠? 와, 순간 이런 경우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복귀할 때, 그러니까 1시가 넘어가면은 제가 티맵도 같이 키는데 복귀를 할 때는, 근데 와, 이런 제가 콜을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으로 또 제가 가고자 하는 지역이 떴을 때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 당황했지만 <laughs> 그 고객님하고 먼저 약속을 잡았으니까, 이거 상일동 잡았을 때는 복귀콜이었으니까 되게 좋았는데 막상 더 높은 금액의 복귀콜이 또 뜨니까 요것 봐라 하면서 약간 욕심이 생기고 이상한 이상한 생각이 들 뻔했네요. 지금 3시가 아직 조금 안 됐는데 오늘 완전히 시간을 그 N버스를 기다리면서 거의 제 생각에 1시간 정도를 날렸어요. 걸으면서 날린 것도 아니고 <laughs> 버스 기다리다가 1시간을 날려가지고 이런 경우가 있구나 싶었는데, 보통 버스들이 원래 기다리면 빨리빨리 오는데 마음 먹고 탈라 그러면은 또 시간을 또 뺏어 맞고. 저는 집이 코앞이고요. 그렇다면 시원하게 퇴근 버튼을 누르고 새해 첫 주행을 했던 정산을 해보도록. 오늘은 새해 첫 주행 날인 1월 2일 목요일이었고요. 저는 총 4건을 탑승해서 총 수익이 84,079원이네요. 25년도에 첫 시작을 10만원 넘게 딱 산뜻하게 시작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마음대로 안 되죠? <laughs> 그래도 어떻게 콜이 없던 상황에서 네 건을 탔네요. 그 하남에서 좀 이것저것 촬영을 좀 미리 많이 해놓을까 싶었어요. <laughs> 오늘 잘하면 이거 하나 탈 수 있을까 싶었던 분위기였기 때문에 오늘도 한 5시간 반 조금 넘었는데 일한 지. 근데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와, 이거 1월 시작인가? 이거 너무 큰일인데 이 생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아까 그 처음 시작했던 그 생각을 아직 잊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이 금액이 엄청 감사하네요. 이제 연말에 어떤 그런 술자리들, 이벤트들이 많이 끝났기 때문에 연초부터 이렇게 콜이 많이 없을 거라고 좀 나름 짐작을 좀 하긴 했지만 하남에서 그렇게 콜이 없을 줄은 몰랐어가지고 그래도 1시간 막 대기하고 이런 건 아니었어서 참 너무 그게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송파 가는 거를 안 잡고 나왔으면은 아우, 상상하기도 <laughs> 싫은데, 이제 본격적인 1월이 시작되는데 점차 점차 이제 비수기로 접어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근데 어찌됐든 25년의 첫 주행을 안전하게 잘 복귀를 해서 너무 좋고, 25년도에 여러분들의 첫 주행은 어떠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25년도에 첫 주행을 모두 안전하게 스타트 끊으셨겠죠? 이틀 쉬고 나왔더니 뭔가 새벽이 약간 더 추운 느낌이 드는 건지 아니면 그냥 오늘이 약간 좀 쌀쌀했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25년도도 활기차고 즐겁고 안전한 주행이 이어지도록, 그럼 모두 다음에 꼭 또 뵙죠.